자, 선생님.
음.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는 사주 시간.
맨날 지가 궁금하대, 씨. <laughs> 음, 음, 음.
근데 저는 사실 재미로 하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저 요즘에 예전에 봤던 연예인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무한도전. 다들 알잖아요.
무한도전은 알지? TV 예전에.
네.
지금도 하나 무한도전?
하진 않죠. 지금은 끝났죠.
그쵸?
네.
옛날에 무한도전.
그래갖고 제가 궁금한 건 이렇게 오래가는 방송인들도 약간 궁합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응, 응.
그 무한도전 멤버들 중에 원년 멤버들 있잖아요. 아시죠?
박명수, 유재석, 하하.
유재석, 박명수, 정준하, 하하. 네, 그리고 뭐 노홍철 이런 분들도 있지만 지금 활동을 잘 안 하고 계시니까 차치하고.
응, 응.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아니까, 어? 뭐 사주를 안 넣어도 뭐 그 사람들 개개인이 점사를 보는 건 아니니까, 응? 좋다 나쁘다 이걸 떠나서 지금 네 명이 오래가는 거 궁합이 잘 맞아서냐 아니냐 이걸 얘기 물어보는 거잖아.
네, 네, 네.
그거는 궁합도 궁합이지만 역할 분담이 분명해요. 사주상에서 이 네 사람이 서로 그 중에 한둘은 초반에 분명히 약간의 기싸움이 있었을 거예요. 그거는 뭐 인간인지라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싸움.
음,
그런데 머리와 꽁지가 반듯하면 몸은 쉽게 말해서 우리가 다이어트도 해서 살도 뺐다가, 그치?
음,
조금 찌울 수도 있잖아. 그러나 우리가 머리가 살쪘다고 머리통이 커지진 않아. 머리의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 굳건하게 머리를 지혜롭게 잘하고, 몸뚱아리 역할을 해주는 사람들은 감히 머리를 들이대지 않아요. 꼬리의 역할은 잘 따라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아마 무한도전이 언제 끝났는지 모르지만 뭐 5년, 6년, 7년, 10년이 가도 그 프로그램이 끝났어도, 응? 서로가 또 눈만 봐도 알 수 있고 뭉치고 싶을 때 뭉치고 또 머리가 불러들이면 또 따라와 주는 그런 합이 되지 않을까 싶어. 그냥 프로그램만을 위한 그런 게 아니라, 응? 서로가 조율이 잘 된다 그럴까? 그래서 머리가 내가 뭔가 생각을 하고 내 머리에서 지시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게 나오면, 몸들과 꼬리들이 빨리 움직여주는 거죠. 서로가 머리 싸움을 하면 문제가 되거든요. 밥그릇 싸움을 하고, 내가 너보다 머리가 될래. 응? 나는 꽁지 안 할 거야. 나는 업그레이드를 해서 난 몸통이 될란다. 이래버리면 그 판은 깨져요.
음.
넷이 합쳤을 때 개개인이 떨어뜨려 놓으면 다 욕심이 있죠. 응? 개개인은 또 훌륭하게 개개인적으로 하는데 넷이 뭉쳐서 어떤 프로그램을 뭐 만약에 진행을 하고 또 제2의 무한도전을 한다, 뭐 제3의 무한도전을 한다 하면 그런 사람의 서열이 아니에요. 갑을병정 사람의 서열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제 말은. 머리가 중요할 것 같지만 몸통과 꼬리가 없는 머리는 또 소용이 없잖아. 그래서 각자 머리가 이제 뭔가를 불러들여요. 머리가 뭔가를 막 바꾸려고 하지 않고 그랬을 때 몸과 꼬리들이 또 완전체가 돼서 그게 합이거든요. 그래서 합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무한도전이 아닌 다른 프로그램이 됐던 뭐가 됐던 이 사람이 4명이 다 같이 뭐 이렇게 또 프로그램을 할 수 없으면 뭐 둘이 됐던 셋이 됐던 이런 식으로 계속 유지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사실은 뭐 보여질 때는 카메라 켜 있을 때는 친하다가, 응? 카메라 딱 끄면 쌩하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도 뭐 그런 분들 많이 오잖아 여기.
음,
응? 얘기 들어보면 허! 이러고. 그런데 이 사람들은 겉과 속이 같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간혹 뭐 친하다 보니까 의견도 충돌이 있으면 적절하게 머리가 또 진화에 나서주고, 웬만한 사람들이 껴들기 쉽지 않은 합이랄까. 각자의 역할에서 최선을 다하고 일단 다들 그래도 의리가 있고 강단이 있는 사주들이에요. 물론 이제 그 PD님도 물론 훌륭하게 그 모든 PD가 다 저기를 하잖아. 그렇지만 이 4명의 조합을 맞췄다라는 건 정말 잘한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게 오래 장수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음,
당분간은 이 사람들은 혼자 가든 따로 가든 견제할 것 같고, 의리도. 그리고 또 뭐 유재석 씨 인성은 말할 것도 없고, 뭐 하하 씨도 결혼 잘 살잖아.
네.
박명수지. 박명수 씨도 결혼해서 결혼 뭐 버럭하고 그거는 자기의 캐릭터잖아.
음,
캐릭터고 뭐 그렇지만 뭐 박명수 씨도 결혼해서 너무 잘 살고, 또 그 정준하 씨도 뭐 결혼해서 잘 살고, 각기각기 누가 더 잘났다 못났다 그걸 다루는 건 아닌 것 같고, 너무너무 잘 맞는 그런 팀이에요.
음. 아, 아, 또 이렇게 팬이라서 또 기분이 좋네요.
아주 좋은 합이에요.
이런 얘기 들으니까.
아, 그래?
네.
아마 보여주는 카메라 앞에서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카메라 껐을 때 그 사람도 더 친할 거예요.
아,
카메라 껐을 때 더 많은 얘기를 하고, 그리고 카메라 껐을 때 더 많은 얘기를 하고, 더 친하고, 정말 무슨 일 있을 때 제일 먼저 달려갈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각자 바쁘잖아요. 개개인이 다 다른 프로도 하고 바빠서 예를 들어서 한 달, 두 달을 연락을 못 하다가도 무슨 일 있을 때 누구랑 먼저 말할 거 없이 다 뭉칠 수 있는 사람들. 그 팀들이에요.
음, 음.
흔하지 않죠, 연예계에서. 아주 괜찮은 합이에요.